한번 해보자. 빨리 해서 2단원 끝까지 나갈 수 있으면 좋은데 일단은 우리가 또 수요일날 중3 월평 봐야 되는데 너무 개똥같이 보면은 좀 그러니까 거기다 조금 더 에너지를 쓰는 중이야. 우리 시험은 아직 좀 남았잖아. 맞지? 근데 또 엄청 많이 남았어. 자, 3번 y는 로그 3의 x 얘를 갖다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y축으로 1만큼 평행이동한 다음에 그 다음에 y축 대칭한대. 하면 되죠. X축으로 이렇게 이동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로그 3의 x 대신에 x 더하기 1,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x 자리에 x 더하기 1을 넣는 거야. x에다 1 더한다 생각하지 말고. 알았지? 그 다음에 y축으로 1만큼 그럼 y 대신에 y 빼기 1 넣는 거야. 원래 y 자리에 y 빼기 1 넣는 게 맞아. 근데 그 마이너스 1 넘어와서 플러스 1이라고 쓸 뿐이야. 알았지? 그 다음에 y축 대칭이야. 그럼 뭐 해야 돼? X 대신에 마이너스 x 이렇게 좀 생각해 주세요. 로그 3에 마이너스 x 더하기 1 더하기 1이 되는 거다. 그랬더니 얘가 뭐랑 똑같대? 그거랑 똑같대요. 그죠? 그거랑 똑같대요. 그러면 좀 정리를 해보자고. 로그 3에 이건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고 얘는 뭐야? 로그 3에 3이잖아. 맞지? 그러니까 얘 밑이 같은 로그끼리 더했어. 그럼 뭐야? 진수끼리 곱해야죠. 마이너스 3x 플러스 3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A값, B값 나왔습니까? A, B가 나왔으니까 곱해서 마이너스 9라고 해주면 되는 겁니다. 뭐 크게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예제 4번. 그림 그리는 게 더 오래 걸리는 문제고, 자, 주목해 주세요. y는 x란 직선이 있는 그래프 문제는 그런 그래프 문제는 여기 있는 이놈들을 여기다가 좀 써줘. 이렇게 좀 써주세요. 알겠죠? 그러고 얘 그래프를 그리세요. 요점 지나야 되고요. 요점 지나야 되고요. 요점 지나야 되고 요점을 지나야 돼. 맞지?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에 이렇게 지나가는 게 y는 로그 2의 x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a 집어넣으면 뭐 나와야 돼? 1 나와야 돼. 여기다 a 넣으면 1 나와야 된대. 그지? 그러니까 a는 얼마? 2인 거야. 그죠? 그럼 여기가 2야? 여기도 2지. 그러면 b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야 돼? 2가 나와야 돼. b는 얼마? 4겠죠? 얘가 4야. 그럼 얘가 4잖아. 그지? 그러면 c 집어넣으면 4가 나와야 돼. c는 얼마? 16. 됐어요? A, B, C 다 나왔습니다. 뭐 구하면 되는 거죠. 더한 거. 더하니까 22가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예제 5번까지 하고 시간 줄게. 예제 5번 봅시다. 세 수의 대수를 비교해 보세요. 2 로그 2에 5 로그 2에 24거든? 그럼 어떻게? 밑이 2인 로그로 통일시키는 거예요. 이 문제야. 로그 2의 x 문제인 거예요. 얘는 이렇게 증가하는 함수잖아. 그지? 그러면 아, 감사합니다. 예, 잘했어요. 좋아요. 자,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러면 오른쪽으로 가. 로그, 이게 로그 2의 x란 요 함수야. 그러면 여기 x자리에 들어가는 게 클수록 커지겠지? 맞지? 근데 얘를 로그 2로 바꿔줘야지. 로그 2의 루트 24가 되겠네. 어? 요거는 2의 제곱이니까 그 2가 2분의 1로 나가고, 요거는 루트 24의 제곱이니까 그 제곱이 2분의 2로 나간 거죠. 되나요? 얘랑 얘랑 같은 거죠? 얘는 로그 2의 뭐? 4잖아. 맞지? 그러니까 4가 제일 작고 그 다음 5. 이거는 4.5잖아. 그죠? 그러니까 얘가 제일 작고 그 다음 그 다음이 되겠지. 오케이? 됐나요? 그래서 얘가 1등, 얘가 2등, 얘가 3등. 이유는 증가함수라서. 유한이 얘가 다음 괄호 2번 밑이 3분의 1인 로그죠. 요거랑 로그 9분의 1에 12랑 또 루트 씌우라고 나온 거지. 로그 9분의 1에 마이너스 1이랑 이렇게. 아니, 뭔 소리야. 그냥 마이너스 1이죠. 그치? 얘는 어떻게 어떤 함수? 요렇게 내려가는 이런 로그 함수, 감소 함수야. 그지? 밑이 뭐인? 3분의 1인 로그 함수야. 그래서 오른쪽으로 x가 클수록 내려갑니다. 작아지는 거예요. 얘는 로그 3분의 1에 4. 좋습니다. 얘는 로그 3분의 1에 뭐? 또 루트 씌워서 루트 12가 되겠죠? 얘는 로그 3분의 1에 3이 되겠지. 맞지? 누가 제일 커? 얘가 루트 16이잖아. 제일 커. 얘는 3.5고 얘는 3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1등, 얘가 2등, 얘가 3등이 되겠지. 이유는 감소함수기 때문에 x자리에 큰 게 들어갈수록 작아지는 거라서 뒤집히잖아. 그지? 여기까지 할 수 있겠지? 아래 문제들 쭉쭉쭉 풀어봐요. 그러다가 중간에 너무 막 그래가지고 풀고 이제 먹었는데 그래서 그런 건지 소화가 안 되네. 아직도 배가 안 고파. 12시 한 반쯤 먹었는데 지금 좀 배고파야 되잖아. 진작에. 나 원래 너네 하나 풀어주고 아까 너네 시험지 푸는 동안에 보통 먹거든? 아, 배가 안 꺼지네 이거. 큰일 났네.
C가 문제야? 에헤, 왜 C가 문제고 그래? 응? 야, 얘는 뭐야? 로그 A의 5의 제곱이지? 얘는 요거 A로 바꾸면서 앞에 마이너스 나가는 거 알아 몰라? 그래서 얘는 로그 A의 3의 세제곱이다. 그럼 얘만 하면 되지? 근데 이런 거 기억 까먹었어, 이런 거. 로그 2의 A분의 1은 로그 A의 2다. 로그 A의 2다. 밑하고 진수가 바뀌면 역수. 그래서 얘는 뭐다? 로그 A의 2의 4제곱이다. 얘는 25, 얘는 27, 얘는 16. 1등, 2등, 3등이겠죠. 감소함수니까. 인지용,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호다닥 짐 싸서 갑시다. 우리는 수요일날.